네, 이번에는 응답자에게 날짜를 입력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 질문 추가 버튼을 누르고 질문의 유형을 날짜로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질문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생년월일은? 이라고 입력을 하고 옵션 더보기를 눌러주면 날짜 질문에 연도를 포함해서 질문이 되도록 체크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의 형식이 연도까지 이렇게 입력을 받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연도 포함 체크를 풀게 되면 월과 일만 입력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연도 포함을 체크하고 시간 포함까지 선택을 하면 날짜와 동시에 시간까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각은? 이라고 물어봐도 됩니다. 저는 생년월일만 묻기 위해서 시간 포함 체크는 해제하고 연도 포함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날짜를 입력할 수 있는 서식이 나오는데 이 달력을 선택을 해서 달력에서 연도와 달을 고른 다음에 날짜를 선택을 하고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입력을 하는 방법은 그냥 연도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올린 다음에 키보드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제가 5개 정도 응답을 해보았고요. 응답 결과를 살펴보면 이렇게 요약 탭에는 연과 월 단위로 일자가 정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질문별로도 응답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 개별 보기를 눌러서 응답자별로 응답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연결을 눌러서 구글 시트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게 타임스탬프가 나와 있고 질문에 대한 날짜 값이 셀 안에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